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창세기 강해 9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3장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요. 창세기 3장은 첫사람 아담과 하와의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세 번에 걸쳐서 이 말씀을 나눴는데, 첫 번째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선악과 열매를 따먹은 범죄 사건이었고요. 두 번째는 아담과 범죄한 이후에 말하고 행동한 이야기를 함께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인데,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내리신 징계, 하나님의 공의, 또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창세기 3장은 가정의 달인 5월에 다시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는 중요한 본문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창세기 3장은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까? 인류 최초의 사람들, 최초의 가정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인류의 첫 조상이지만 또한 처음으로 가정생활한, 결혼생활한 부부입니다. 그들이 범죄하면서 보여준 행동들, 말들은 오늘 우리의 가정과 비슷한 점이 좀 있지 않습니까? 또 그리고 우린 그들이 지은 죄로 인하여서, 그 징계로 인하여서 그들이 겪었던 일을 똑같이 겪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는 죄를 지은 이후에 어떻게 해야 됐습니까? 일해야 됐습니다. 땀 흘려 일해야 먹고 살 수 있었고요. 또 여자는 해산의 고통을 겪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일과 수고 또 해산의 고통은 지금도 우리 가정에서 겪고 있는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입니다. 아담과 하와의 범죄 위에 가정에서의 남자와 여자의 그런 관계, 가정에서 남자 역할과 여자 역할이 각각 다르지 않습니까? 남편 역할이 있고 또 아내의 역할이 있는데, 창조 때 아름다운 역할이 범죄 이후에 이렇게 좀 변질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던 가정의 모습은 서로 존중하고 배려하는 관계였습니다. 그래서 아담이 처음 하와를 만났을 때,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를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둘이 하나됨을 서로 인정하고 존중하지 않았습니까? 서로 신뢰하고 사랑하였습니다. 근데 범죄한 이후에는 이 가정에서 부부의 역할이 서로 깨어지게 되었습니다. 서로 갈등하게 되었고, 또 서로의 입장과 역할을 존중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에 대해서 요구하는 관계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죄가 들어와서 깨어진 가정의 모습이죠. 그래서 우리는 가정에서 부부가 다툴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될까요? 아, 쟤 때문에 우리 가정이 이런 고난을 겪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런 아픔이 있는데 이런 갈등을 어떻게 이겨나면 참 좋을까? 어떻게 말씀을 통해서 우리 가정의 문제를 잘 풀어낼 수 있을까? 그래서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서 우리 가정을 회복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에베소서 5장에서 이 깨어진 가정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회복해야 되는 그리스도인의 가정 얘기를 나누고 있지 않습니까? 아내와 남편의 역할을 새롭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에베소 5장 22절 보게 되면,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또 마찬가지로 남편에게 얘기합니다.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 새롭게 회복된 가정의 모습이라고 하는 겁니다. 남편과 아내가 서로를 주장하지 아니하고 서로를 높이며 존중하는 가운데서 세워가야 되는 아름다운 믿음의 가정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근데 창세기는 첫 가정이 순식간에 무너진 이유가 바로 죄 때문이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그 죄는 여러분 크게 보이시나요? 어찌 보게 되면은 전혀 성경의 이야기를 모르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아니, 나무 열매 하나 따먹어가지고서 왜 이렇게 야단들일까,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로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사건에서 주목할 것은 무엇인가요? 지극히 작은 일이지만 그 작은 일이 생각보다 큰 결과를 가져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져서 하나님 앞에서 숨는 일이 벌어지게 되었고요. 또 부부가 서로에게 책임을 돌리고 탓들 하게 되었습니다. 또 서로를 존중하고 배려하지 못하고 오히려 서로를 주장하고 서로를 지배하고자 하는, 가정의 주도권을 서로 자기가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이 부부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 이 작은 죄가 얼마나 무서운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아담과 하와가 가져온 결과가 어떠한 징계를 가져왔는지를 한번 살펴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를 가지고서 이 문제가 단지 아담과 하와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우리들의 문제임을 깨닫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크신 은혜가 함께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를 아시고 아담과 하와에게 그 가정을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너는 왜 숨었느냐? 누가 너에게 내가 금지한 것을 먹으라 하였느냐? 누가 너에게 유혹을 하였느냐? 하나님께서 모든 가정을 이렇게 조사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진술을 다 들었습니다. 아담은 하와에게 책임을 미뤘고 하와는 누구에게 책임을 미뤘습니까? 자신을 유혹했던 뱀에게 책임을 미루질 않습니까? 모두 자신의 죄를 부인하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마치 법정에서 최종 판결을 내리는 판사처럼 나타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엄중한 판결을 내리십니다. 피고 아담과 하와에게 최종 판결을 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무서운 죄를 짓게 한 뱀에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엄중한 판결을 내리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법정에 가보신 적이 있나요? 우리가 변호사가 아니라면 자주 갈 필요가 없겠죠. 자주 가는 건 별로 좋은 일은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가끔씩 가보게 되면은 매우 중요한 사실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죄가 얼마나 심각한 것인지, 죄를 지은 자의 모습이 어떻게 전락하는지를 우리가 알게 되고요. 또 판사의 공의로운 판결과 판사의 배려를 통해서 정의와 자비에 대해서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저도 오래전에 한번 법정에 선 적이 있습니다. 교통사고 때문에 벌금 좀 줄여보려고, 벌점 좀 줄여보려고 법정에 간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저는 피의자의 신분에서 이 법정에 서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 것인지를 제가 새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판사의 판결을 들으면서 깊은 인상을 받게 되었고요. 또한 제 사정을 들어주고 벌금을 깎아준 그분의 그 자비로움에 대해서 크게 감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아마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로 이 에덴 동산 법정에 서게 되었을 때 두려운 마음이 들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운 배려에 크게 감사하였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판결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로움을 깨닫기를 바라고요. 또 하나님께서 죄 지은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우신 은혜를 깨닫는 은혜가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어떤 판결을 내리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서 무서운 죄를 지은 피의자인 아담과 하와, 뱀에게 각각 판결을 내렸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먼저 뱀에게 판결을 내리시고요. 그 다음에 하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담에게 최종 판결을 내립니다. 우선 하나님께서 뱀에게 내리신 판결과 징계가 무엇인가요? 여러분, 뱀은 누구인가요? 뱀은 변쟁한 사단의 하수인입니다. 사단은 타락한 천사이죠. 그는 첫사람 아담과 하와를 유혹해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죄를 짓게 하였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면 내 하수인이 되어서 내가 더 많은 자유를 누리고 이 하수인과 더불어서 아담과 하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대적하는 세력을 갖게 될 거라고 아마 사단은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뱀의 꿈과 환상은 죄와 함께 완전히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는 더 많은 자유를 누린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유가 축소되었고요. 모든 피조물 가운데서 자신의 능력을 과시할 줄 알았는데 어떻게 되었습니까? 우리 정반대가 되었죠. 더 추악한 자리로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범죄에 떨어진 추락한 이 사단의 모습입니다. 그럼 14절 하나님께서는 뱀에게 이런 징계를 내리게 되었는데 우리 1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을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아멘. 네, 하나님께서 뱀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 아마 뱀은 배로 다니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가 바라보는 것처럼 배로 다니는 동물이 아니라 아마 발로 걸어 다닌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뱀은 아담과 하와를 사주하여서 범죄한 징계로 인해서 그 자유가 철저하게 축소하게 되었죠. 그는 배로 다니는 기어다니는 신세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처럼 높아지고 싶었지만 죄로 인해서 그는 흙 속에 뒹구는 흙을 먹으며 살아가는 존재로 전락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뱀에게 또 한 가지 무서운 말씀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말씀은 바로 첫 번째 메시아 예언의 말씀으로 잘 알려주고 있는 15절의 말씀입니다. 15절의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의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네, 이 말씀도 담긴 하나님의 뜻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는 뱀의 간교한 의도를 간파하셨습니다. 뱀을 유혹하여서 죄를 짓게 하고 그리고 여자를 자신의 도구로 삼아 하나님께 반역하려고 하였습니다. 이런 사단의 시도는 완전히 깨어져 버리고 말았습니다. 뱀은 여인의 발꿈치를 물 수 있을 정도지만 힘이 아주 미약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이 여인은 또 이 여인의 후손은 이 뱀의 머리를 치명적인 영향을, 상처를 입히는 일을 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뱀이 사람에서 어떠한 영향도 행사할 수가 없다 하는 사실을 분명히 밝혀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뱀으로부터 이 여인을 지키고 보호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뱀의 후손 되시는 이 그리스도를 보호하고 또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또 하나님께서 놀라운 선언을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부터 뱀으로부터 인간을 지키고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이죠. 이 약속은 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원 사건에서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은 뱀에게는 아주 엄청난, 아주 엄정한 판결을 보여주시고 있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우신 자비와 사랑이 담겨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더 이상 사단이 인간을 가지고 놀지 못하도록, 인간의 죽음과 죄를 제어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앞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을 통해서 완벽하게 개혁하신다고 하는 사실을 미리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내리신 판결은 무엇인가요? 하와는 뱀의 유혹에 빠져서 그만 선악과를 따먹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아담에게도 이 선악과를 줘서 먹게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을 어긴 첫 죄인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징계를 내리게 되었는데 크게 두 가지죠. 하나는 무엇인가요? 하나는 출산의 고통이고 또 한 가지는 남편과의 관계에서 종속적인 위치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16절에서 하나님께서 하와에게 내린 판결은 이렇게 선언이 되었는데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네, 여자는 죄의 결과로 인해서 어떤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습니까? 출산의 고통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마치 남자가 이 범죄함을 통하여서 열심히 일해야지 먹고 사는 것처럼, 일과 노동을 해야 하는 것처럼 여인도 마찬가지로 자녀를 낳아야 되는 해산의 수고를 겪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출산은 죄의 결과로 주어진 고통이요 고난입니다. 그렇지만은 출산 자체가 하나님의 저주는 결코 아니죠. 왜냐, 하나님께서는 이 출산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또 구원의 통로로 삼아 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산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태어나게 하셨고 또 그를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습니다. 여러분, 여자는 또한 죄의 결과로 인해서 어떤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까? 남편과의 관계에서 동등된 이치를 취하지 못하고 또 변질되는 그런 아픔을 겪게 되었습니다. 16절 후반부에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아담과 하와, 가정에서의 부부 역할은 서로 돕는 관계였습니다. 누가 높고 누가 낮은 것이 결코 아니었습니다. 서로 존중하고 협력하던 사이였고요. 또 창세기 20장 18절을 보게 되면은 부부는 서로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하와가 남편을 위해서 돕는 배필이 아니라 아담과 하와 마찬가지로 서로에게 돕는 배필이었습니다. 서로에게 도움을 주는, 도움을 주고받는 돕는 배필이 바로 이 부부의 역할이었습니다. 근데 죄로 인해서 여자는 남편을 욕망의 대상으로 생각하게 되었고, 그리고 남자는 아내를 지배의 대상으로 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서로가 바라보는 눈이 또 관점이 달라지게 되어서 이 부부가 가정 안에서 화목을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서로 경쟁 관계, 또 서로의 힘을 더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갈등 관계로 변질되고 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부부관계에서 서로를 향한 이기심, 또 지배하는 그런 마음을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래서 죄로 인해서 이렇게 가정의 모습이 많이 변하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주님께서 보여주신 것처럼 서로 사랑과 섬김과 존중을 회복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모습을 우리가 회복하게 될 때 이 죄 범죄하기 이전에 에덴동산의 가정의 모습을 회복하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내린 판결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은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아담과에게 그것을 경작하고 지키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창세기 2장 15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끌어 에덴 동산에 두어 그것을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이 말씀에 비추게 되면 아담과 하와는 범죄 이전에 할 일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아담은 범죄하기 이전에도 할 일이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주신 일이 있었습니다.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그에게 주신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그를 창조하신 이후에 에덴 동산에 두었을 때 그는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놀면서 하루를 보내지 않았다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일을 하면서 기뻐하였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그 일을 통하여서 피조물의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그에게 어울리는 에덴 동산을 경작하고 지키는 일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아담과 하와는 범죄 이후에 일과 노동의 성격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범죄하기 전에 아담이 감당했던 그 일은 기쁨 자체였습니다. 감사함 자체였습니다.
아마 아담은 에덴 동산에서 일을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일을 생각하면서 감사하였고, 또 나와 같은 사람에게 에덴 동산의 모든 것을 관리하는 청지기의 삶을 주신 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지 않았을까요? 그러나 범죄한 이후에는 일과 노동은 땀을 흘리고 수고해야만 열매를 얻을 수 있는 고통스러운 일로 변하고 말았습니다. 17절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담이 범죄 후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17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아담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나무의 열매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말미암아 저주를 받고 너는 네 평생에 수고하여 그 소산을 먹으리라. 아멘. 네. 아담이 해야 할 일이 힘들고 고통스러운 일로 변하게 된 것, 원래 기쁨과 감사의 대상이었는데 그 일이 우리에게 고통스럽고 또 힘든 일이 된 것은 바로 죄의 결과 때문이었습니다. 아담의 죄로 하나님께서 땅을 저주하셨기 때문이죠. 그러면서 일과 노동은 본래 즐겁고 의미 있는 활동에서 벗어나서 이제는 땀을 흘리고 수고하지 않으면 결실 없는 고된 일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이것이 인간의 노동이 죄로 인하여서 고통스럽게 변화되었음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런 19절과 18절과 19절의 말씀은 인간의 그 실존이 이 죄로 인해서 얼마나 고통스러운 관계에 놓이게 되었음을 분명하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18절과 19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땅이 네게 가시덤불과 엉겅퀴를 낼 것이라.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말씀드린 것처럼 일과 노동 그 자체는 본래 힘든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통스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를 마치시고 지치고 힘들어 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6일 동안 모든 천지 만물을 다 지으시고 그리고 잠시 쉬셨습니다. 피곤해서 쉬신 것이 아니라 기쁘게 일하시고 창조사의 기쁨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누리기 위해서 잠시 쉬신 것이었죠. 하나님께 일이라고 하는 것은 기쁨의 대상이었고 기쁨 그 자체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아버지께서 일하시니 나도 일하신다. 예수님에게 일이 노동이었을까요? 예수님은 모든 일을 감당하면서 공생애 3년 동안 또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 계속해서 기쁨으로 모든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면서 우리를 향하신 구원의 사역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일이 힘들고 고통스럽고 땀 흘리고 수고해야만 결실을 얻게 된 것은 죄의 결과였기 때문입니다. 만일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했다고 한다면 기쁘고 즐거웠을 것입니다. 근데 그가 이런 마음을 가지고 일을 하다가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처럼 자신이 높아지려 하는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서 일하게 될 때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까? 그 마음을 통해서 죄가 들어오게 되었고 일의 본래 의미도 왜곡되어서 기쁘고 즐거운 일이 고통스러운 일로 전락하게 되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일의 바른 목적을 다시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가 잃어버린 일의 의미를, 본래 의미를 다시 되찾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일이 단순히 먹고 마시는 거, 내 욕망을 추구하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열심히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의 그 연장이 될 때 다시 그 속에서 주님 주신 일의 참된 의미와 만족을 되찾는 기쁨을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최종 판결을 내리신 후에 어떻게 하셨나요? 하나님께서는 판결한 내용을 그대로 실행하셨습니다. 24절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돌아오지 못하도록 그룹을 두었습니다. 여기서 그룹은 천사를 말하죠. 천사를 두어서 지키게 하였고, 또 아담과 하와가 그 에덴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라하트 하에렙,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서 다시는 아담과 하와가 에덴 동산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굳게 지키게 하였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또한 아담과 하와가 땅을 갈며 다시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21절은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에 쫓겨난 아담에게 땅을 갈며 살게 하셨습니다. 본래 사람은 흙에서 흙으로 돌아가지 않습니까? 자신의 근원된 흙을 갈며 살게 하신 것입니다. 어쩌면 그 모습이 참으로 비관적으로 보일지도 모르겠어요. 흙을 갈며 살아가는 그 아담의 모습이 비참해 보일지 모르겠지만은 하나님께서는 다시 아담과 하와에게 기회를 주신 것입니다. 다시 땅을 갈며 인생을 다시 시작하는 기회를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이 명령 속에 담긴 것을 보게 되고요. 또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에덴동산에서 내보내실 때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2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동산에서 나갈 때 어떻게 하였습니까? 가죽옷을 지어서 그 입혀서 내보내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그를 에덴동산에 내쫓으신 이유도 생명나무 열매를 따먹고 영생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만약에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영생나무의 열매를 따먹는다고 한다면 죄를 지은 상태에서 그는 영원히 살게 되지 않았겠습니까? 선악과를 따먹고 자신의 죄가 얼마나 부끄러운 것인지 그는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숨게 되었잖아요. 근데 그 상태에서 만약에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었다고 한다면 자신의 죄를 뻔히 알고 있으면서 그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서 평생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영원히 살아간다면 그 삶이 얼마나 불행하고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형벌을 그가 감당하지 못하도록 이 생명나무를 열매를 따먹지 못하도록 이 에덴동산을 내어쫓고 땅을 갈며 살게 하는 그 삶을 허락하여 주신 것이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담과 하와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죄는 미워하시지만 죄를 지은 사람은 미워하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아담과 하와가 지은 죄는 철저하게 심판하셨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들 향한 사랑은 여전히 변함이 없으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징계하셨지만 영원히 그들을 버리지는 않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인 줄 믿습니다. 우리의 죄는 미워하지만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우리의 모습은 사랑하시고 우리 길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요. 우리 가장 좋은 것을 주기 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시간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혹시 아담과 하와처럼 우리에게도 부끄러운 모습이 있다고 한다면 우리의 모습을 내놓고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구하는 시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하게 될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다시 시작하게 하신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우리 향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는 아담과 하와처럼 주님 앞에 부끄러운 죄를 지었지만 우리를 십자가의 보혈로 용서해 주시고 새롭게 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다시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은혜를 다시 맛보고 주님의 거룩함을 입게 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신 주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서 걸어가는 믿음의 사람들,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님께서 우리에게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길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